이번엔 또 얼마나 우리의 가슴을 울릴까요? 세영 씨 반갑습니다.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이 음악과 우리 이세영 배우의 눈빛 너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왼쪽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이세영 배우 손인사나 손하트를 좀 부탁드릴까요? 좋습니다. 네. 사랑 후에 오는 것들에서 어떤 사랑의 감정들을 이번에 또 담아낼까요? 네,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왼쪽도 봐주시고요, 세영 씨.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세영 배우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무대 아래쪽으로 맡았습니다. 네, 켄타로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左側を見てください. 네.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中央見てください. 지금 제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右を見てください. 자, 정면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中央見てください. 네, 좋아요. 손인사 하트 ください. 네, 아, 다 알아듣죠? 예, big heart ください. 예. 네, 왼쪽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右요. 네. 아, 너무 좋죠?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Handshake. 예, 좋습니다. 정면, 네, 오른쪽, 정면, 그리고 왼쪽을 봐주, 아, 다 아시는군요. 우리말을 다 알고 있었어요. 예, 왼쪽. 예. 아, 좋습니다. 켄타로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아, 이제습니다. 오늘 가을을 입고 오셨는데요. 홍종현 씨. 어, 너무 멋집니다. 네. 이 가을과 참 잘 어울리는 의상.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왼쪽을 봐주시고요. 아, 에프더블유 화보를 보는 듯한 <laughs> 너무 멋진, 너무 멋진 홍종현 씨. 예. 자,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고요. 멋진 포즈 부탁드립니다. 첫사랑 질감의 우리 홍종현 씨. 네, 좋습니다. 정면 아래쪽. 너무 멋집니다. 순애보 가득한 눈빛 한번 보내주세요. 왼쪽입니다. 왼쪽 끝쪽 봐주시고요. 정면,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홍종현 씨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자, 다음은 한국 넘치는 신선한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나카무라 안 씨 반갑습니다. 네. 거기에 서주시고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지금 다 알아듣고 계십니다. 정면. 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추오, 예. 그리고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右を見てください. 네. 정면 다시 한번, 네. 추오, 예. 네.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부탁드릴까요? 左側を見てください. 그리고 손인사, 네, 부탁드릴게요. 아, 너무 사랑스럽죠? 정면. 그리고 하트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좋습니다. 하트와 함께 右を見てくださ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잠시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退場お願いします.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네, 이 음악과 이 공기와 정말 잘 어울리는 두 분이죠. 자, 왼쪽부터 봐주시죠. 좋습니다. 이세영 씨와 켄타로가 만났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정면. 좋은데요. 네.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손인사와 하트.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은데요. 자, 왼쪽 봐주시고 두 분 하트 한번 해볼까요? 네. 참 잘 어울리죠? 그 상태로 정면 하트로. 네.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네. 자, 우리 켄타로가 볼하트를 알까요? 두 분 볼하트 한번 가, 어, 안 해요. 모르는 게 없는 켄타로예요, 역시. <laughs> 정면 봐주시고요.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 이쪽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홍종현 씨와 나카무라 안 씨 모셔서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후에 오는 것들, 우리 네 분의 주역분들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정말 이 가을과 너무 잘 어울리는 의상들을 입으셨는데요. 네, 좋습니다. 아, 지금 켄타로 씨 쟁탈전인가요? 네. <laughs> 자, 네 분 가까이 서주시고요. 중앙이, 중앙이 여기입니다. 우리 세영 씨랑, 네, 좋아요. 먼저 네 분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켄타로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히다리가와 오미테 구다사이. 예. 그리고 홍종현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미기오 미테 구다사이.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겠어요? 초미테 구다사이. 예. 자, 이제 네 분 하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각자 하트. 네, 좋아요. 각자 어떤 걸로 통일하시겠어요? 손하트? 오케이. 그러면 손하트부터 시작. 정면 봐주시고요. 초미테 구다사이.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 히다리가와 오미테 구다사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미기오 미테 구다사이. 자, 이제 볼하트로 가볼게요. 볼하트. 네. 아, 우리 나카무라 씨도 너무 잘하시네요. 네. 퍼펙트. 좋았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추오. 히다리가와 오미테 구다사이. 그리고 오른쪽을 보겠습니다. 미기오 미테 구다사이. 네.
양볼 가볼까요? 네, 양국에서 만났으니까 양볼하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양볼하트 좋아요. 네, きれい. 네, 정면 왼쪽입니다. 左側見てください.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右を見てください. Smile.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감독님을 모셔볼까요? 문현성 감독님을 무대 위로 모십니다. 네, 멜로 케미를 제대로 만들어주신 멜로 장인 문현성 감독님입니다. 다섯 분 가까이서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고요. 네, 아, 중앙으로 서시죠. 좋습니다. 감독님이 지금 네 쑥스러워 하시는데요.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입니다. 네, 中央見てください. 왼쪽입니다. 左側見てください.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右を見てください. 자, 손인사, 손인사 한번 해볼까요? 손인사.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은 다 사랑으로 인해서 오는 거니까 다 같이 하트를 해볼게요. 제가 제목 외치겠습니다. 사랑 후에 오는 것들 하트. 네, 정면이고요. 시선 왼쪽입니다. 左側見てください.右を見てください. 오른쪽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파이팅! Last one. 네. 사랑 후에 오는 것들 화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다섯 분 고맙습니다. 네. 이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랑 많이 담은 포토타임 진행해 봤습니다. 이제 본격.